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교환한 물품이 왔어요. 교환한 물품이 와가지고 소개시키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받았고요. 집에 오니까 있더라고요. 이거는 우편으로 보내주신 것 같고요. 여기 육백삼십 원이라 적혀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육백삼십 원을 저에게 써주셨고요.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집에 왔더니 이게 <laughs> 아, 저는 미니어처 용품이랑 먹거리 이렇게 드렸어요. 어, 이제 이분은, 이제 강지작가님은 이제 그 뭐냐, 인, 인스들, 인스 구십 장 이렇게 주셨어요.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잘 뜯어야 될 텐데 이상하게 뜯으면 좀 안 좋잖아요, 보는 사람들. 아, 아 이거 인스 너무 아까운데 그래도 잘라버려야겠죠? 어머나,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네, 제가 이런 포장한 거를 잘 못 뜯어서 좀 죄송해요. 네, 일단 이렇게 됐고요. 랩, 귀여운 랩핑지에 싸서 왔습니다. 이제 한번 볼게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왔네요. 구십 장 맞는 것 같고요. 구십 장 맞겠죠? 없습니다. 여기 안전배송이라고 적혀있어요. 이제 한번 볼게요. 일단 요런 큰, 큰 인스들 왔습니다.
하나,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아홉 장, 열 장, 열한 장, 열두 장, 열세 장, 열네 장, 열다섯 장, 열여섯 장, 열일곱 장, 열여덟, 열아홉, 스물하나, 스물두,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딱 구십 장 왔어요. 이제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런 거 왔어요. 요런 거, 요런 거 왔고, 그 다음에 요런 귀여운 인스. 이거 진짜 귀여운데, 아, 초점이 안 맞네요. 아무튼 진짜 귀여워요. 그 다음 요런 무늬. 그 다음 리본. 리본은 좀 꽤 많이 왔어요. 아까 보면서 봤는데 리본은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네, 요거 왔습니다.
아, 근데 되게 많이 와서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네요. 어, 저 이거 있는데 이거 있어요. 저 이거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왔고요. 그다음에 요거. 우와, 이쁘다. 진짜 제가 이렇게 받아본 거는 되게 이거랑 음, 네, 이런 것도 왔고 이런 것들도 왔습니다. 어, 이거 귀엽죠? 완전 귀여워. 이런 자동차들도 왔고요. 알파벳도 왔고 이런 것도 왔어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떼는 건가 보네요. 이런 것고 달도 왔어요. 어, 저 달 완전 갖고 싶었거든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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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벳. 그다음에 저 이런 글자 진짜 좋아해요. 글자를 되게 좋아해서 요거랑 머핀도 오고 요 하늘 이런 것도 왔고요. 요거 이런 것도 왔어요. 진짜 예뻐요. 요거 고양이 문인데 진짜 예쁘고 그다음에 요거 심슨내 가족. 음, 이런 것도 있고 요거 완전 귀여워요. 아, 근데 제가 이거를 잘 쓸 수 있을지. 이런 것도 없고 이런 것도 있어요. 꾸미기에 좋은 거. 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맞나? 맞는 것 같은데. 요거 그것도 백설공주도 있고 많아요. 그 다음에 해리, 해리, 해리인스. 그다음 요런 것들 있고요. 그 다음 요런 것들, 요런 것들. 근데 목걸이도 온 것 같은데 목걸이가 안 왔네요. 요거는 그냥 그거 같은데. 됐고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어, 요거는 뭐에 쓰는 건지 모르겠다. 그런 것들도 있고요. 되게 귀여워요. 다 귀여운 것들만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요 스티치, 스티치 왔고요. 스티치, 그 다음 요거 왔고, 그 다음 요거 해리 인스 한 장 더 왔는데 요거는 걸스데이 요거 그 캡카드 같아요. 저 이거 그 이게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저는 요거 뭐 가지고 있냐면 그 비트 이기강 가지고 있어요. 이기강. 이기강. 되게 예뻐요. 네, 이렇게 저는 인스들 이렇게 받았고요. 그러면 여기서 교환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근데 저는 그 목걸이는 자, 잠깐 물어봐야겠어요. 이렇게 해서 어, 교환 후기였고요. 간지락한 감사합니다. 그럼 마칠게요. 바이바이.